아, 세트가 나와주네요.
와, 밴 픽은, 와, 밴 픽은 팀 C가 저는 이겼다고 보이거든요, 냉정하게.
아, 그래요? 예, 예, 예.
와.
자, 마지막으로 일라오이까지 꺼내 들면서 양 팀의 밴 픽 모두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보면은 팀 B 같은 경우에는 최은채 선수의 일라오이, 뭐 한세긴 선수의 나피리, 헤이 선수의 사일러스 같이 개개인의 피지컬에 좀 집중된 게릴라 형식의 한타 방식을 추구해야 하는 좀 난이도가 높은 조합을 꾸렸다면
네. 음.
자, 고르기에 여덟 번째 매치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함께 소환사 협곡으로 떠나보시죠.
대단하죠.
아.
보시죠.
아, 빠르게 자리 찾아가고 있는 우리 선수들 굉장히 또 긴장되지만 또 자신들의 모습을 증명해야 한다는 요런 또 사명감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팀 C 시작합니다.
아, 그죠. 노틸러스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한번 들어와 볼만하죠.
오호, 오호. 예.
이 선수들 지금 부담감이 없거든요.
네.
지던 이기던 어차피 우리는 떨어진다.
<laughs>
음.
너네
자, 그래서 아래쪽 여기서 서로
아,
어, 강타로
예.
강타로.
스틸을, 야.
절대 안 준다. 예.
그래서 위에 바위게 때 강타를 안 쓰고 아껴두고 있었네요.
자, 이거 나필이 내려온 상태에서 삼 대 이 교전.
그러면서 이어서 bottom까지.
그쵸.
자, 점멸 들어갔고
이런 걸 보면은 와, 팀 B는 소통이 너무 잘 되고 있죠?
완벽하게 들어갔는데요. 이러면은 와, 나피리 선수 퍼스트 블러드 가져갑니다.
노틸러스 잡아냅니다. 선취점 퍼스트 블러드 나피리.
때문에 유충 싸움보다 그냥 교환하자. 우리 유충 먹고 쟤네 용 주자.
음.
뭐 이렇게 한 느낌이 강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서로 나눠 먹죠.
오, 서로 개념이 좋습니다.
예, 유충 한쪽은 유충.
네, 이렇게 가면 유충을 빨리 먹고 top쪽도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음. 자, 일단 유충 처치한 이후에 동선 중요한데 사일러스 들어와서
와, 아니 헤이 선수
야, 헤이 선수가
야, 백수에게 큰 위협을 가하고요.
너무 좋은데요?
어?
킬캐치까지 나오진 않았지만.
어, 잠시만요.
빙밍 선수 지금 막타 막타 노려봅니다.
지금 막타! 지금 막타!
빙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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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밍.
야!
와,
야!
아, 우리 팀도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미 이제 연습 기간을 많이 거치면서 아, 우리 팀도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야! 이게 게임 룰 자체가 에고이스트 개인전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또 이제 정도 들고 우리 팀 같이 올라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거거든요.
맞습니다.
자, 백스!
그런데 아!
와, 헤이
아!
헤이 선수!
선수가
자, 역시 헤이.
아, 이 선수.
이러면요. 일단은 나필이 들어오고 있고 세트 함께 공허 유충 처치할 것 같고요. 자, 아래쪽입니다.
네.
아래쪽은 노틸러스 그리고 징크스 대 케이틀린, 레오나. 아, 노틸러스 위험해요.
자, 빙밍 선수 킬각이 매우 매서운데요?
노틸러스, 노틸러스, 노틸러스.
정확하게 들어갔죠?
하나인데, 야,
와!
와,
<laughs> 빅민 선수가 마지막 또 먹었.
빙밍.
아니 빙밍 선수 킬각을 너무 잘 봅니다. 이 선수가 싸움을 어떻게 하면 이길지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예. 어, 맞습니다.
음, 팀 C였습니다.
너무 네.
자, 이제
야, 미드에서 싸움이 나는데 지금 최은채 선수가 용 타이밍에 맞춰서 일반적으로 내려왔거든요.
네.
왜냐면 제수피기 선수가 텔레포트가 없기 때문에 최은채 선수가 이렇게 걸어서 내려와 버리면 숫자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고,
아.
음,
그러니까 용 싸움을 하지 못하게 되거든요.
네.
네.
자, 이거 오호, 일라오이가 영혼 빼는, 오!
자, 그래서 어, 근데 어! 아!
아, 스틸 실패했지만 오, 한 방에 그래도 조합의 강점을 살려서 사 대 오로?
그쵸. 스틸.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나필이 잡아냈고,
저만큼 잘 이어놨는데 일로리 궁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사 대
아, 여기서 지금 징크스까지 잡히면요.
아. 아.
오.
아, 조금 더 타워를 부수면서 제스피기 선수가
네.
주도권 가져가려고
자, 이쪽은
사일러스 노려보는데요.
하는데요.
샤르망, 샤르망 윤희재 한번 노려보지만
어,
한색인의 백업이 왔고요.
네, 노틸러스 또 잡아내면 나피리의 움직임, 예.
그쵸. 노틸러스, 아, 아무래도
세트를 잡으러 가는데 세트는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음,
지금
그쵸.
그렇습니다. 자, 이거 전령 쪽으로.
또 전령 싸움 쪽에서 지금 사일러스가
나피리를 먼저 물었어요. 지금 오공 강하거든요.
아직 없, 없기 때문에
네, 자, 들어가는 빙밍의
자, 빙밍이
그쵸?
레오나.
물었는데 호응이 안 돼요. 이거 역으로.
그렇죠?
어, 역으로
자, 먼저 케이틀린 잡아내고.
와, 역으로 들어가죠?
김엘로 선수 먼저 죽었고요.
그렇습니다. 사일러스 이제 들어오는데요. 사일러스 들어와서 판도 바꿀 수 있나요? 팀 B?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와!
지금 세트가 이제 내려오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세트가 내려옵니다.
네.
세트까지 합류하면 못, 모릅니다.
김덴모 선수 지금 빙밍이 잡고 싶어요. 지금.
자, 제스피기 선수 들어오면 제스피기, 제스피기.
저 덴모 선수가 와! 먹고 싶어서 먹고 뒤쪽으로 빠지는데 와!
여기서 잡아내야죠. 여기서 킬
세트까지
야,
점수 만회해야 합니다.
가나요?
팀 C.
헤이 선수 사일러스
말을 해야 되는데 와! 사일러스!
Quadra kill!
와,
와,
아니, 헤이 선수!
쿼드라가 나온다고요.
너무
까지 보면서 오늘 쿼드라가 처음 나왔기 때문에 아, 진짜 이 선수가
네.
맞습니다.
정말 잘하고 있다라는 걸 예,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이번에 용에서 또 싸움 크게 한번 일어날 것 같죠. 사일러스 지금 돈 안 쓰고 왔거든요.
그쵸, 그쵸.
네. 자, 바다용 쪽에서 일단은 오, 카프 선수가
그쵸, 뒤쪽에서.
저 백스 너무 잘 들어갔고
그쵸, 백스 너무 잘해서
예.
백스가 케이틀린 김엘로 선수 물었거든요.
뒤쪽에서 잘 물어주고 있죠. 지금 저 같이 합류하면서 잘라야죠.
제수피기도 빼고 맞습니다.
그쵸, 그쵸.
자, 다시 한번 케이틀린 잡아내고 오, 백스!
카프의 마무리.
오!
자, 지금 세트랑 백스랑 지금 활개치고 다니고 있어요.
와!
지금 장난
그쵸, 그쵸. 와!
예.
아닙니다, 게임.
호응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공포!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어?
자, 그런데 백스 잡히고 이러면 제스피기, 제스피기, 제스피기!
와! 근데 헤이 선수.
제스피기 잡힐 것 같은데요.
제스피기! 제스피기!
잡힐 것 같은데요. 아, 두나 걸리고.
제스피기! 제스피기!
아, 제스피기 세트 살아가야 되는데, 살아가야 되는데. 아, 포탑도 없어,
살아가야죠, 살아가야죠. 포탑이
와, 옆에 카프 몇 개인가요?
포탑도 없어, 포탑도 없어.
없어요. 그래도 맞다이, 맞다이 해야죠.
자, 계속해서 네, 헤이 선수가 또 킬을 가져가게 됩니다.
맞다이, 아! 전장의 화신이에요, 헤이 선수. 아니, 근데 덴모 선수 너무 잘 들어갔군요, 뒤쪽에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뒤에서 순식간에 너무 원거리 딜러를 한 번에 잘 물어줬고 김엘로 선수가 그래서 카프 선수와 김덴모 선수의 합공으로 바로 죽어서 어 이거 교전 할만하지 않나 싶었는데 와, 여기서
네. 아,
와.
헤이 선수가 너무 성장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예.
네.
결국은 헤이 선수의 화력을 이겨내지 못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모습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가운데 교전은 또 이제 굉장히 팀씨가 잘 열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은근 교전이 잘 되네요, 그래도.
맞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조합이 상당히 좋거든요.
네.
자, 윤희재 선수 먼저 물렸습니다. 헤이 선수가 이니시 환상적으로 걸어냈고요.
자, 그래서 노틸러스 잡아내고 오공 쪽으로도
와, 근데 헤이 선수 막을 수가,
야,
오공도.
와.
잘 챙겨갔는데요. 자, 하지만 여기서 아타칸을 자, 치고
어, 지금
너무 아타칸을 보는 것보다 위쪽에서 그렇죠.
있습니다. 냄새를 맡고.
저렇게 그렇죠.
지금 교전, 와, 김든모 선수 너무 잘 물었어요.
이건 교전 바로 들어갈 수 있죠.
자, 이러면요.
지금 아타칸이 생각보다 안 높거든요. 자, 지금 사일러스 삼 대 오 싸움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
삼 대 오죠. 이 정도 여기서 바로 잘라내야죠.
그렇습니다.
이거 잘라내야죠.
자, 세트 너무 대박이고요.
와, 그렇죠.
지금 세트 제수픽이 장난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화력이 너무 세요.
자, 최현채 선수 올라오지만, 올라오지만.
데모 선수 막타로 잘 먹었었고, 어, 이거, 이거.
자, 뒤에서 나필이 혼자 들어왔다가 죽었고요.
그렇죠.
오!
그렇죠.
와!
제수피기가 지금 태산이거든요.
제스피기 선수, 그렇죠.
이러면 또 모르죠?
그렇죠. 마지막까지 첼치 선수가 쫓아갔는데, 와!
와, 카프.
야, 상대방을 부릅니다.
그렇죠. 그, 그렇죠. 어, 우리 먹는다.
자, 우리 친다, 우리 친다.
어, 먹는다, 먹는다.
자,
아, 안 와?
어, 너무
사일러스
안 와?
좋아요, 지금.
멀긴 해요.
안 와?
사일러스 멀긴 해요.
어, 먹는다. 안 와? 이제 이렇게 하고 있죠.
자, 오케이.
자, 사일러스 텔레포트 왔고요.
그렇죠. 자, 텔 탑니다.
이러면은 교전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자, 오 대 오 한타?
네.
노틸러스가 바론을 치는 게 아니라 교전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샤르망 선수 교전 준비해야죠.
예, 맞습니다.
교전 준비해야죠. 위쪽에서, 위쪽에서 봐야죠.
위에 지금 혼자 있거든요, 최은채.
위쪽에서.
자, 지금 김den모 선수가 김엘로 선수를,
공포! 아, 한 틱 부족해.
선수를 조금만,
한 틱 부족해. 아직 못 잡았어요.
아, 한 틱이
자, 그리고
와!
모자라요.
와!
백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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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
하지만 나피리가?
백으로 했는데!
나피리가?
자, 나필이 잡히고 이어서 노틸러스 잡아낼 수 있나요?
와!
들어갑니다.
지금 죽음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저, 저 계속
뱅밍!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돼요.
어차피 안 죽거든요.
싸워야 합니다. 싸워야 합니다.
그렇죠. 자, 케이틀린까지 가세하면서
계속 때려야 돼요. 딜을 계속 넣어야 하는데.
버프가 있습니다. 뒤돌면 안 됩니다.
한 명씩 한 명씩 처치해냅니다.
아.
아타칸이 있었기 때문에 킬고요. 이번 교전 승리를 가져갔던 팀 B입니다.
자, 또 싸웁니다.
어우, 일라오이.
이 선수들 또 싸워요.
오, 일라오이. 오, 일라오이.
야, 하지만 이번에 다르다. 이번에
이거
오우,
다르다.
다르나요?
오우,
한 대만 더!
다르나요?
오우.
한 대만 더!
어떡해! 아!
아, 제수피기!
와, 제수피기.
제스피기 선수. 아, 이러면 합니다.
네.
일단 시야를 또 굉장히
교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자, 김den모 선수.
잘 잡고 있는 팀 C팀이죠.
지금 헤이 선수 포지션이 너무 좋아요, 지금.
맞습니다. 이거 지금 양각이에요, 양각.
하지만 김den모 선수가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지금 용은 먹었고요.
그쵸? 지금 딱
그렇죠. 자, 삼 용?
자, 지금 김den모 선수 잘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바로 뒤에서 제스피가 막아줬어요. 제스피가 막아줍니다.
나필이 잡아내고.
야, 빙밍이 커버하면서 나필이 먼저 터졌는데, 하지만
그쵸? 뒤에서 오는데 와!
아, 백스.
징크스 프리 딜 신난다.
프리딜이 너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자,
자, 레오나 죽은 것 같죠?
그쵸, 그쵸?
이어서, 네.
뒤쪽에서, 뒤쪽에서 원딜까지, 케이틀린까지, 원딜까지 잡았어야 하는데, 아,
지금 징크스 프리 딜, 케이틀린 프리 딜. 아, 잠깐만, 케이틀린이.
일단
야,
케이틀린이.
후퇴.
음, 하는 그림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야, 지금 헤이 선수가 라바돈의 죽음 모자, 어?
어? 어, 데모, 그쵸.
노려보나요?
데모 선수랑 제스피기 선수가 헤이 선수를, 아니,
헤이 선수 점멸 없거든요? 어,
데모, 데모, 데모.
아, 헤이 선수 너무
하지만 역으로, 와, 헤이 선수
야!
센데요? 아니, 이거 잘못 건드렸다가, 네.
너무 과하게 센데요?
거의 대참사 날 것 같기는, 와!
진짜로 사일러스 잡, 하지만 세트!
와, 하지만 제수피기!
제스피기!
대수피기! 이것도 킬, 골드 너무 잘 가져왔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중간에 헤이 선수를 잘라,
이상 이거 게임 난이도 자체가 팀씨가 너무 쉽거든요.
네.
네. 어, 자, 살짝
자, 그런데,
자, 제수피기
위치가 조금 위험하기는 하죠.
조금 깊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백스가 많이 멀어요.
그쵸.
백스가 멉니다.
백스 먼, 먼데요.
자,
어, 하지만 죽지 않죠.
앞에서, 그쵸, 그쵸.
제수피기 버텼어요.
제스피기 계속 버티죠, 버텨.
한번 버텼고
와!
오히려,
제스피기 버티죠!
지금 사일러스가 순식간에 반피 아래까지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이거 역으로 들어가야, 아!
내려가는데, 아, 근데 팀원들이 이거는
아!
아!
팀원들이 버렸어요. 이게 싸웠으면 이길만 했는데.
그러니까요. 예, 무조건 이기는 각.
아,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제스피기 선수가 죽기 직전에 정말 많은 피를 또 깎아주고 죽었기 때문에 아, 살짝 좀
예.
맞습니다. 자, 이번에 카프 선수가 스틸각 한번 보고 있는 거거든요.
아쉽기는 했어요.
네.
네.
근데 충분히 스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지금 근데 제수픽이 없어요. 싸움은 하면 안 됩니다. 지금 팀 C.
아.
아.
자, 먼저 쳐보나요?
어, 먼저 치나?
오, 건드려 보는데요?
어?
어?
안 와?
바로 건드려 보는데요?
지금 근데 이걸 치면은 지금 사일러스가 bottom 간 걸 보고 그냥 먼저 쳐보는 것 같거든요.
어, 안 와? 안 와? 약간 이런 것 같죠?
그렇습니다.
네.
아직까지 지금 텔 쿨이 안 돌았어요, 헤이 선수가.
네, 확인했습니다.
네.
지금 상대가 바론을 친 걸 확인했고 지금 헤이 선수 뒤늦게 뛰어서 올라오고 있고요.
그죠, 그죠. 근데 헤이 선수가 빨리 올라오고 있죠?
지금 위에서 최은채 선수?
위에 최은채 선수를 차라리 먹어, 먹어야죠, 이거는.
지-, 지금 최은채 선수가 뒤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최은채
자, 이러면
그쵸, 그쵸, 그쵸.
한 방에 터질 수도 있어요.
오히려
어, 그렇죠.
최은채가 터집니다.
최은채 터지나요?
최은채?
안 터지는데요?
터지나?
안 터지는데?
아, 안 터지고 버텼어요. 아,
터집니다,
아!
터졌어요.
터지는데? 옆쪽에서 또 잘 한번 봐줘야죠.
자, 카프가 잡아내고, 자, 백스 교환, 교환되고요.
그쵸, 교환.
이어서, 자, 카프 선수 위험합니다.
원딜을 물어야 하는데,
자, 제수피기가 우직하게
카프!
원딜을!
버티고 있는 제수피기
제스피기, 제스피기,
근데 김엘로 선수가, 와!
강펀치!
제스피기!
와!
와, 헤이 선수가!
더블 킬! 헤이 선수가 더블 킬을 들어가는데, 제스피기가, 아!
제스피기, 제스피기, 제스피기! 자, 당해주지 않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요?
와!
오!
어! 그래도 킬을
제스피기!
강펀치!
먹어요!
와, 더블 킬! 제수피기.
<laughs> 아니, 제스피기 선수!
와.
와.
아니, 진짜 강해요, 제수피기.
뭡니까? 아니, 요
세트로 진짜 할 수... 자, 그래서 경기가 길어지면 다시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바로 앞에서의 한타 오 대오 싸움 됐고요.
자, 여기서 제수피기가 최은채 머리끄댕이 잡아가지고 후렸는데, 아.
예.
와. 정말 잘 놓고, 공까지.
자, 이어서 이쪽. 자, 노틸러스도 위험한 상태에서 일단 카프 선수까지 잡히게 되고요. 뒤에서 보시면 김멜로 선수의 프리딜, 예.
제수피기의 강펀치. 와.
한 번 더 double kill, triple kill, 이어서 조냐.
아. 근데 여기서 제스피기 선수가,
여기서 일방적으로 죽는 줄 알았는데 제수피기가 또
네, 데려갑니다.
와, 혼자 죽을 수 없다.
강펀치로, 와.
와, 대수피기 더블 킬.
와. 아, 예.
나왔고요.
뭉쳐야 돼요.
용 나왔고요.
지금 집을 갈 때가 아닙니다.
노려봐야죠.
예, 예.
뭉쳐야 돼요.
네.
교전 봐야겠죠.
따로 가면 안 되죠.
수정초 뿌리면서 다 같이 그냥 한타 제수피기 밀어 넣으면서 해야 됩니다.
그쵸. 지금 강합니다. 제수피기 선수.
지금 예언자의 렌즈도 사용해 가면, 어, 지금 제수피기 어딘가에 텔레포트를 사용했거든요.
어, 그쵸. 테를 타고 바로
자, 자,
아래쪽으로 나가겠다.
들어오고 있죠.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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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강타사, 와, 이거,
아, 강타 놓치나요?
아하! 팀
어,
레드한테는
B!
지금 뱀모 선수가 잘 물었고
먹었습니다. 근데 와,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세트
뒤에서
제스피기가,
대박!
열심히 흔들어주고 있죠.
제스피기가!
제수피기!
제스피기! 제스피기!
근데 원딜을 확실히 물어야 하는데.
아!
아, 근데 김엘로 선수의 프리 딜이,
그쵸, 원딜이 왜, 아, 김엘로
네, triple
와, 김엘로.
선수가
kill! 자, 까지 먹으면요.
바로 바론 쪽으로 가는 것 같죠?
바로, 바로 먹으면 막타 삼 점 들어가고 그 삼 점 제외한 나머지 인원들한테도 각각 일 점, 일 점씩 들어가기 때문에 아, 팀 B가 또 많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자, 그거를 눈, 아, 이미 처치했어요.
네. 네, 카프 선수 바로 빨리 뛰어가 보는 거죠. 아,
이미 처치했어요.
아.
들어와, 들어와. 우리 미니언 바로 버프 주고.
셀마 선수 확실하게 한번 끌어줘야죠. 포탑 쪽으로.
자,
자, 먼저 물었는데, 아, 스킬이 맞, 오, 제수피기 이니시 너무 좋아요.
어, 그쵸, 그쵸. 어, 뒤쪽으로. 그쵸, 잘 들어갔죠?
어, 제스픽이 터지나요?
자, 먼저
그죠? 와, 터지나요? 뒤에서
체인체 반피?
카프 잡아내고 더블
핑퐁 하면서
아, 김엘로의 포지션이.
킬. 예, 들어갑니다.
아, 딜만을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자, 나피리까지 트리플 킬의 김웰로.
그죠?
어, 그래도 윤희재 신난다 터졌거든요.
어! 그죠? 딜을 계속 넣어줘야 합니다.
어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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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케이트린 궁극기.
와, 안 맞아줘요, 김겜모.
와! Quadra kill입니다. 김웰로의
안 맞아줘 버려요.
김대모 선수!
케이트린. 진짜 잘하네요.
와.
Pentakill 나오나요? 최초 pentakill 보여주나요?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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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와!
나, 나.
아,
아하, 사일러스가 가져가네요.
아.
자, 넥서스 깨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지!
지지. 자, 이렇게 멋진 경기 보여주면서 여덟 번째 매치 완료가 됐고요.
지지.
그래서 저희 네, 자, 경기 결과 함께 만나 보시면요. 와, 그래도 오브젝트는요.
와.
와,
나름 이 정도면 나름 골고루 먹었어요.
선방했어요, 진짜.
예, 예.
와, 너무 쟁쟁했습니다, 정말.
와, 제스픽이 오만 딜 이거 어떻게 하나요? 아, 너무 아쉽겠는데요.
야.
이어서 Player of the Match 엠브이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헤이,
아, 야.
이야, 헤이.
인정이죠. 어, 사일러스를 이렇게까지 깎아올 줄 몰랐는데.
<laughs>
아으, 육 초만 기다려줘.
먹을 수 있는 궁이 오공밖에 없는디 오공 마시고 없는디.
어, 그 인, 인형 뽑기 해야 돼.
벡스 각 조심하고.
바론이래.
응.
우리 슈퍼 미니언 오면
왔다.
라인 계속 밀고
응?
궁 빠졌고.
야, 공 빠졌다. 그냥 들어갈게, 이거?
너무 깊지 마.
이거.
미니언 오면 미니언 오면 가는 거야. 우리 미니언 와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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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아이고, 방망이 죽었다.
아, 방망이 갔다.
괜찮아, 괜찮아. 나 있어, 나 있어.
미니언 오면 한 턴 쉬고.
Good, good.
아, 나 이십육 초 궁.
Quadra nice.
나이스 쿼드라.
Nice.
이거 언니 먹어. 아, 이거 언니 먹어.
Nice!
좋았다.
지지!
상대가 나잖아.
제제.
상대가 나잖아.
고생했다. 응.